내세관은 중왕국 때 이제 제일 심해집니다. 왜냐면은 일중간기 때 너무 혼란스럽다 보니까 사람들이 그 죽음에 대한 생각에 푹 빠지게 되고, 그때 이제 오시리스 신앙이 널리 퍼지게 돼요. 그때 이제 막 사자에서 나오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왕국 전성기 때는 뭐 사실 그런 생각도 할 수 없었던 게 그냥 뭐 파라오 정도나 돼야 뭐가 있는 거지. 일반인들을 위한 뭐 내세관이나 이런 것들은 뭐 딱히 뭐 크게 뭐 발전을 했다고 보기는 어렵겠죠. 그러다가 일중간기 때 너무 큰 혼란이 생기게 되고, 죽는 게 사는 것보다 더 낫겠다라고 하는 생각까지도 나오게 되고, 그러한 과정 속에서 내세관이 중왕국 때 이제 널리 퍼지게 되죠. 이때 미라도 많이 만들어요. 자, 미라가 언제 많이 만들어지는가도 이 내세관하고 연관이 되어 있거든요. 역시 중왕국 때 많이 만들어지게 되고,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왕권이 되게 많이 약화되던 시기이기도 합니다. 왕권이 약화되게 되면 자연스럽게 어떤 권력이 또 올라가요? 신하들의 권력, 귀족들의 권력이 올라가게 되어 있죠. 왕권과 신권은 반비례하는 거니까요. 자, 그래서 고왕국 때는 파라오 1인을 중심으로 해서 전개가 되었다라고 한다면은 중왕국 때는 꼭 그렇지는 않아요. 그러면 왕권이 약화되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노동력을 갖다가 끌고 올 수 있을까요? 저거 짓는다 치고?
못할 거예요.
힘들겠죠.
네.
하나 더 얘기해 볼까? 또 피라미드를 지을 때 노동력을 끌어와야 될 거 아닌가?
그렇죠.
강제로 시켰게요? 아니면은 약간 좀 자원봉사 느낌이었을게요?
강제 아닐까요?
자원봉사예요?
그래요?
네. <laughs> 고민할 거 없어요. 기록이 다 나와 있어요.
음,
기록을 보게 되면 뭐라고 적혀 있느냐?
왕이 그
약간 좀 되게 뭐라고 해야 될까?
신적인 거야.
이 노동권이 되게 좀 부당되던 시기, 그 당시에 피라미드 짓던 노동자들이 남겨놓은 기록들이 막 발견되고 있는데 뭐라고 하는 줄 알아요? 이런 말 적혀 있어. 아, 오늘은 몸이 좀 안 좋아서, 오늘은 몸이 좀 안 좋아서 조금 쉬어야겠다.
음,
뭐 이런 식의 문구들이 들어가 있어요. 아, 오늘은 그 연차를 내야겠다. <laughs> 약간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게 강제성이 아니다라고 하는 걸 잘 보여주는 예시인 거예요. 쉬고 싶으면 쉴 수 있었어요. 저게 뭐 한두 해 만에 지을 수 있는 것도 아닐 테고, 맞죠? 그래가지고 약간 좀 자원봉사 느낌이 강했죠. 아마도 어떤 종교적 어떤 관점하고 아마 연결이 되어 있지 않았을까 싶기도 하고, 또 강제로 시키려면은 결국 그게 노예라는 말이 가거든요. 근데 이집트가 그렇게 정복 전쟁에 뭐 적극적인 곳은 또 아니었기 때문에 노예가 그렇게 많지는 않았었어요.
노예 수급이 원활하진 않았죠. 중왕국쯤 가게 되면은 이렇게 큰 피라미드를 짓는 게 결국 뭐다? 낭비다라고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유, 모든 나라들이 다 그래요. 엄청 큰 무덤 짓다가 어느 순간 이게 좀 낭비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게 되고, 그러면 이제 거기서 이제 개혁 운동이 생기게 되죠. 근데 또 내세관이 너무 발전하는 나라이다 보니까 이집트는 무덤을 없앨 수는 없고, 그래서 피라미드를 축소시키게 되고 반대로 신전을 발전시키는 형태로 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대 건물을 통해서 위세를 과시하기보다는 좀 더 개념화되는 거죠. 좀 더 추상화되는 거고. 그리고 중왕국 때 파라오는 이제 제사장 뭐 이런 거, 그러니까 나는 이제 뭐 그런 뭐 왕의 아들이다, 아지 신의 아들이다 이런 거하고 좀 거리가 좀 멀어집니다. 그래서 좀 속세적인 의미에서 왕권만 가지고 있는 의미를 가지게 되죠. 왜 그렇겠어요? 별거 있는 거 아니고 일중간기 때 파라오들이 난립을 해버리거든요. 그리고 파라오들이 또 뭐 하기도 하고 죽기도 하고. 파라오의 죽음이라 왕이라 신의 아들이라면서. 근데 죽을 수가 있나? 근데 죽는 걸 봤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생각이 아무래건 좀 덜해지게 되겠죠. 아무래건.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왕권만 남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종교적 기능은 어디로 넘어가느냐? 신전으로 넘어가는 겁니다. 똑같아요. 다 똑같아요. 어느 나라든. 자, 그러면은 이제 피라미드 복합체를 지을 필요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신전이 따로 독립해 나오기 시작해요. 그래서 단독 신전이 발전하게 되는 거죠. 단독 신전이 발전하게 되고 그때부터 이제 피라미드 복합체가 해체가 됩니다. 이제 알겠죠? 피라미드를 만들고 그 옆에다가 신전을 두던 그 템플을 두던 형태가 아니라 피라미드는 작게 만들어버리고 두 개를 분리시키는 거예요. 그러면 신전은 그냥 따로 아무 데나 지으면 돼. 그렇다고 해서 무덤을 안 지을 수는 없겠죠? 대신에 조금 많이 축소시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중왕국 때 만들어지는 피라미드는 사실상 피라미드라고 보기도 애매합니다. 이게 피라미드야? 싶고요. 반대로 신전은요, 거대해지기 시작하죠. 이게 신왕국까지 가게 되면 진짜 거대해져요. 그래가지고 여러분이 이집트 보러 가게 되면은 일단은 피라미드를 먼저 보겠죠? 그 다음에 그 뭐 거대 무덤을 보는 거야. 그러니까 점점 점점 이제 보는 이제 루트가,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여행사 직원이라고 한다면 루트를 고왕국, 중왕국, 신왕국 순서대로 짤 것 같아요. 그렇게 짜면은 설명해 주기가 되게 좋잖아. 흐름이 나오니까. 마구잡이로 가면 안 돼.
그러니까 피라미드 먼저 한번 보고, 그 다음에 중간기쯤에 있었던 것도 보고, 그 다음에 신왕국쯤 가게 되면은 이제 무덤은 이제 큰 의미가 없고요. 신전이 아주 거대해지게 되죠. 그런 식으로 발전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람세스 신전 이런 거 보게 되면은 진짜 사이즈가 어마무시합니다. 왜 중왕국 시대를 열심히 안 보냐면, 뭐든 멋진 게 많이 남아 있어야, 그래야 사람들의 관심도 가지고 보는 거지. 멋진 게 남아 있지 않으면 딱히 그렇게 보지도 않습니다. 자, 이집트 건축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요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맨 처음엔 피라미드 만들었고, 피라미드가 단독으로 있는 거 아니다라고 하는 거, 복합 묘역 단지예요. 그랬는데 이제 중왕국으로 오게 되면 피라미드가 좀 쇠퇴합니다. 안 만들어요, 이거. 만들어도 좀 작게 만들고, 언뜻 보면 저게 피라미드라고? 라고 <laughs> 할 정도로 규모 사이즈가 되게 작아집니다. 이유가 뭐냐면 왕권이 약화됐기 때문에. 강력한 파라오 1인의 어떤 정치적 체계가 완성되지 않았던 시점이라서 그래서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 노동력 동원이 안 되고, 뭐든 돈이 있어야, 돈이 없으면 못하죠. 그러니까 낭비가 아니냐라는 생각도 좀 들고, 도덕개혁 운동 같은 게 일어나기도 하고, 이거는 이제 그 일중간기 거치면서 이제 윤리에 대한 생각이 많이 또 생겨나서 그래요. 그러하고, 그러다 보니까 피라미드는 쪼그라들고 대신에 신전이 이제 발전합니다. 그러니까 이집트 건축은 간단하게 생각하면 돼요. 피라미드에서 신전 건축으로 이제 이행해 나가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케이? 그것만 잘 이해하면 가서 딱 보면 다 보이게 돼 있어요. 이집트 가지도 않겠지만. 아무튼 뭐 그러고. 그러면은 이제 피라미드 안에, 피라미드 복합체 안에 들어가 있었던 신전 건물이 있을 거 아니야. 그렇죠? 그 중에서 이제 좀 제일 중요한 게 이렇게 이름 뭐더라? 장제전이 좀 되게 중요한데, 그거 같은 경우는 이제 그냥 그 뭐냐, 그 왕 모시는 그냥 사당 같은 느낌? 예, 그런 곳이거든요. 그런 것들이 이제 다 따로 단독으로 떨어져 나옵니다. 요렇게. 그래서 이제 단독 신전으로 이제 독립을 하기 시작하는 거죠. 자, 그렇게 되는데 아직도 중왕국 당시에는 그 단독 신전도 그렇게까지 사이즈가 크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신전 사이즈가 어마무시하게 커지는 거는 신왕국 때, 그때라고 보시면 되고, 중왕국 때 만들어진 신전 중에서 제일 눈여겨볼 만한 건 뭐가 있냐면 룩소르에 가면 있는데, 여기 룩소르가 왜 중요하냐면은 여기 웬만한 신전 중요한 게 다 있고 여기 왕가의 계곡이 있거든요. 카이로에서 이제 피라미드를 열심히 보고 그 다음에 룩소르로 넘어옵니다. 여기가 좀 더 볼 게 많아요. 룩소르가. 그래서 여기서 많은 시간을 보내게 되죠. 첫 번째는 룩소르 신전을 보고 그 다음에 카르나크 신전을 보게 되고 그 다음에 왕가의 계곡으로 가게 되는데, 왕가의 계곡에 가게 되면 뭐가 있냐면은 이제 뭐 한번 볼까? 그냥 뭐 황량해요. 근데 요 사이사이에 요 입구들 보이죠? 여기 발견된 무덤들. 그러니까 이제 피라미드 안 만들고 요렇게 이제 왕의 무덤은 따로 이제 이렇게 묻는 형태를 취하게 되죠. 암묘라고 합니다. 예, 딱 봐도 봐봐요. 뭐가 많아?
바위?
돌이 많잖아요. 그렇죠? 왜 이렇게 하냐면은 도굴을 좀 못하게 하려고, 예, 그런 이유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는 어디에 뭐가 있을지 모릅니다. 땅 파봐야 알아요. 아직도 뭐 뭔가 발견되고 있을까? 모르겠네. 투탕카멘 무덤도 여기를 그렇게 뒤지고 뒤지고 뒤져가지고 나온 거예요. 여러분, 이 발 밑에 뭐가 있을지 아무도 알 수가 없어.
음,
어디 있는지 모르니까. 자, 하지만 이건 중요한 게 아니고 우리가 볼 거는 여기입니다. 요거 한 번쯤 봤을 거예요. 이게 이제 하트셉투 장제전이라고 하는 건데, 하트셉수트 장제전이라고 하는 건데, 요거는 신왕국 때 만들어진 거예요. 자, 본 적 있지?
네.
영화 같은 데 가면서 나오는데 되게 멋진 거라서 안 볼래 안 볼 수가 없어. 자, 근데 대부분 요거만 얘기하거든요. 근데 우리는 지금 볼 게 요게 아니고 요 옆에 있는 얘. 이게 한 덩어리가 아닙니다. 요거 하나, 요거 하나, 두 개가 붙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기적으로는 한 얼마 정도였더라? 500년 정도인가 차이가 납니다. 그러니까 얘를 먼저 만들었고, 이게 이제 중왕국 시기를 대표하는 신전이에요. 그리고 그 다음에 요걸 만든 거예요. 요거는 신왕국 때 만든 거예요. 그럼 얘는 왜 안 유명하냐면 아무래도 중왕국이니까 좀 더 오래됐죠? 딱 봐도 봐봐. 얘는 봐봐. 형태가 어때요? 거의 완벽하게 보존됐잖아요. 봐봐. 아유, 벌써 봐봐. 봐봐. 완벽하잖아.
네네.
맞죠?
네.
응, 완벽해. 손님도 많고. 근데 여기는 봐봐요. 지금 로드뷰부터가 없잖아, 지금. <laughs> 그쵸? 사람들은 여기까지 갔지만 여기만 놀고 여기는 또 안 온다는 거야. 요건데 옆에 있던 그게 보시다시피 완전히 박살이 나버렸죠. 그쵸? 예. 네부 헤페트레 멘투호테프. <laughs> 네브헤페트레 멘투호테프. 자, 아무튼 여기에 중왕국 때 신전입니다. 그러니까 중왕국의 건축은 잘 많이 모르는 게 몇 개 없어요. 남겨져 있는 것도 없고. 완전 박살이 났죠. 근데 옆에 있는 애하고 사실상 모양은 같았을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왜냐면 옆에 있는 저 멀쩡한 쟤가 이 중왕국 때 지었던 이거를 좀 따라 만든 거라서. 위에서 보면은 이렇게 보이는 거죠. 근데 규모나 사이즈는 여기 좀 더 작아 보이긴 하죠, 왼쪽 게. 오른쪽은 확실히 신왕국 거는 확실히 큰 거예요. 그러면은 신전을 갖다가 단독 신전으로 짓기도 하고, 신전이랑 무덤이랑 같이 이제 합쳐서 짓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형태가 나왔었어요. 자, 아무튼 그러하고, 요게 이제 중왕국의 제일 대표적인 장제전이 독립한 신전이에요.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옛날에는 피라미드가 무덤이었거든. 근데 그 앞에 신전도 있었거든. 맞죠? 그러니까 피라미드 무역 복합단지 해가지고 이렇게 크게 만들어가지고 피라미드가 제일 센터에 딱 놓은 다음에 입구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면서 길 따라서 이제 옆에 막 건물도 되게 많이 있고 그러한 형태다 라고 한다면은 지금은 이제 바뀌어가지고 너무 크니까 무덤은, 그러니까 피라미드가 무덤 기능이 있잖아요. 그 암묘로 바꾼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앞에 이제 막 제사 지내고 하던 건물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걸 보고 이제 장제전이라고 하거든요. 사당 같은 거야. 근데 이게 너무 크니까 이 피라미드 무덤 기능은 어디로? 암묘로 옮겨버리고 장제전 같은 경우에는 단독 신전으로 바꿨다. 오케이? 그렇게 이해를 하면 되는 거고, 그게 이제 중왕국 때 이제 이렇게 잘 넘어가게 됐다라고 이해하시면 되는 거예요. 오케이? 자, 그러하다라고 하는 거 하나. 자, 그러면은 신전은 어떻게 만들어져 있느냐? 몇 가지 이렇게 구조를 딱딱딱 갖춰서 이제 만들어지게 됩니다. 입구가 있고, 맨 처음에 이제 열주홀을 만들고 하는데, 아무튼 이게 좀 다 부러져 있기 때문에 이게 어떤 모양일까에 대해서 예측하는 예측도가 있어요. 첫 번째는 이겁니다. 3층 구조라고 보는 거예요. 자, 요렇게 첫 번째 열주홀이라고 하는 말이 있는데 뭐냐면은 이 기둥 세워놓은 거 있죠. 요렇게 나란히. 이게 열주홀인데, 아무튼 여기 1층이 있어. 올라가 몇 층? 2층이 나오고, 그다음에 위에다가 요렇게 하나 올린 다음에 요 구멍이 보이잖아요. 요 구멍 따라서 이렇게 안으로 쏙 들어가면은 요 뒤쪽에 이제 뭐가 있냐면, 뭐가 있어요? 뒤에.
바위가 있죠. 왜 바위 끄트머리에다가 이걸 지었겠어? <coughs> 이거는 <coughs> 얘들은 신전이기도 하지만 무덤이기도 한 애들이에요. 두 가지 기능을 동시에 가지고 있거든. 그러면은 여기에서 올라가면 여기 각각의 역할이 다 있어요. 그러다가 제일 뒤쪽에 보면은 지하로 내려가는 통로가 있어. 그러면은 요 바위 산 안에 뭐가 있어? 무덤이 있는 거예요. 오케이? 그리고 그래서 요런 모양일 수도 있고 요런 모양일 수도 있고 두 개가 싸움하고 있어요. 어느 쪽일 것 같아요? 알 수 없지. <laughs> 알 수 없지. 아예 안 남아있으니까. 요거라고 보는 사람은 왜냐면은 이제 별거 없고 옆에 뭐 애가 요 모양이라서 얘가 얘를 따라 했다라고 한다면 이 모양이지 않겠냐. 얘는 그러면 왜 이렇게 했냐면은 아직까지는 피라미드가 완전 사라지지 않았다 이거라. 그래서 축소형 피라미드가 위에 있었을 것이다 라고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 가지 설이 있습니다. 자, 아무튼 그러하다라고 하는 것만 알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중왕국은 끝.